상관없고 적어도 3게이트랑 21포는 알면 좋죠. 빌드 타이밍을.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은 자, 상대가 먼저 그 투랜덤인 것 같고요. 저희는 투투스네요.
Not enough minerals.
이번 판은 bionic을 해줄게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 자리도 그렇고 종족도 그렇고 내가 mechanic을 할 수는 없는 사이즈라. 근데 9시가 테란이긴 하네. 1시 저그고. 이러면 상대 뭐지? 저테렌? 자, 일단은 저테렌 3종이구나. 자, 입구를 살짝 막읍시다. 상대 좀 견제가 좀 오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야, 정찰이야 그냥? 정찰이구나. 자, 마린 찍어주고요. 일단 입구를 좀 사수하는 게 좋아요. 지금은 우리가 종족이 안 좋기 때문에 상대 이제 dragoon도 빠를 거고 그럴 거거든. 마린이 올 수도 있고. 일단 repair 좀 해줄게요 바로.
Base is under attack.
자, repair 준비해가면서 일단 나한테 안 오네. 한시 일단 ling이고요. 자, 일단 정찰 좀 해볼까? 9시? 9시가 웬만하면 mechanic이긴 할 텐데 일단 한번 가봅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혹시 모르니까. 난 포막이네 이거. 자, 일단 포막을 좀 빨리 하는구나 상대가. 9시 일단 factory 완성 거의 다 됐죠 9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은 포막이 좀 빨라서 tech를 저도 타기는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입구에 벙커 하나 해놓을게요. 해놓고 tech를 탑시다. 자, 그리고 이건 그냥 tech 타면 이게 힘들어가지고 일단은 marine 좀 뒤로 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아카데미 가면서 일단 vulture 대비해봐봐. 자, 이거는, 자, 일단 몰팩을 한번 해주고 9시를 좀 털면서 해줄게요. 이건 dropship이나 탱크를 가야 되거든? 근데 지금은 좀 애매하단 말이야, 뭔가. 이거래도 문제고 저거래도 문제야, 약간. 자, 이번 판은 어쨌건 이쪽으로, 자, 팩으로 좀 이득 보면서 본진에서는 한번 dropship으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사이즈 봐서. 포막 당한 건 어쩔 수 없죠. 우리 종족이 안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포막 당하고 나서의 대처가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자, 일단 medic 찍어주면서, 자, 스캔도 미리 달게요. 스캔 달아주고, 자, factory는 날려서 9시에서 시선을 조금만 끌어줍시다. 저희가 그래도 잘 버티고 있죠. 일단은 그래도 안 죽고 아무도 나쁘지 않아요. 자, barracks 추가해주고 3barracks까지 vulture 찍어주고요. 자, 맘에로 포토를 뚫기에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약간 좀 유연하게 대처를 합시다.
Add-on complete.
자, vulture는 일단은 방어되고 있으니까 좀 모아볼까?
Research complete.
자, two vulture 때 가면 될 것 같은데 사업 찍어주고 일단. 자, 여기 starport 준비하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dropship 준비해주면서,
Not enough minerals.
자, two vulture 때 갑시다. 일꾼 피해 좀 줄게요. 많이 털었죠, 이 정도면 일단.
Add-on complete.
자, 일꾼만 잡아줘, 일꾼만. dropship 찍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 정도 나쁘지 않게 털었어요, 꽤. 자, factory는 뒤로 빼줄게요. 뒤로 빼주고. 자, 엠베까지 갈까, 이제? 엠베랑 사바라까지. factory는 돌아와서 탱크를 찍자고 좀 늦긴 했지만. 우리 이번 7시 막을 수 있나? 잠시만요. 잘 버티시고 있긴 한데, 우리 6시님이 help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안 될라나?
아, mine 때문에 못 가나 보다. mine이 깔려 있어가지고. 자, dropship은 옮겨서 일로 오른쪽으로 공략합시다. 이제 9시는 내가 vulture를 가서 대비가 돼 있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자, 일단은 dropship은 한시 좀 놔둘게요. 좀 구석으로다가. 자, dark 대비도 하고 공업 누르고 reaver 대비도 좀 해주고. 자, 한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한시만 잘 털어주면 할만해요. 지금도. 자, 탱크도 찍어주고요. 마메도 찍어주고.
Not enough minerals.
털어 지어주고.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help가 오긴 했지만 vulture 잡아봐봐. vulture가 잡아주고요, 최대한. 자, 이러면서 한 번 더 갑시다. dropship이. 자, 이번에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9시로 갈게요. 9시로.
Research complete.
자, 정면에는 혹시 모르니까 벙커 하나만 더 할까? 투벙까지 할게요. 투벙커까지 해주고 안전하게. 스캔 한번 뿌려놓고 내리자고. 그리고 mine 없는 쪽으로다가 내려줘. 자, command 점사 할게요. 이거 털어주면서. 자, mine 털었죠. 이러면은 탱크 점사 해주고, 탱크는. 자, 탱크만 점사. 자, command는 못 깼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시간을 많이 벌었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다시 marine 태워서 한 번 더. 일단 drop 갈 준비만 하고. 이제 이러면 6시 옵드라 나올 수 있거든? 6시 뭐 안 나오나 아직? 나오죠, 옵드라. 자, 추가적으로 medic이 좀 필요하단 말이야. medic이 나오면 갈게요.
자, 상대가 멀티가 있나? 아, 저게 멀티가 5에 있구나. 자, 이러면 5를 좀 공략을 해줘야겠는데? 자, 5를 좀 공략할게요. 추가적으로는.
Upgrade complete.
자, 9시 이제 12시는 벙커랑 탱크로 방어하면 돼요. 자, 이러면서 카운터로 들어갑시다. 3시로 저는.
Forces are under attack.
세터 점사 해보고요. 최대한. 벙커 들어가고, 리버 점사. 자, 리버만 점사 합시다. 리버만. 이러면서 3시로 카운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른쪽 왼쪽으로 내려가지고 시즈 내려주고요. 로보틱스 점사. 이러면 저는 막았고 3시는 못 막겠죠? 로보 먼저 때려줘. 자, 이러면서 이제 갑시다. 그대로. 아빠. 자, 아까 박아놓은 투벙커가 도움이 됐죠. 지금은. 자, 방업 눌러주고. 자, 마무리 해볼까? 11시? 아니, 3시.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이러면서 넥서스 깨줄게요. 3시. 아, probe 잡아야겠다. Probe 잡아줄까? Probe. 자, 멀티도 먹어주고. 아, 네, 우리 도멍어스님 어서 오시고요. 자, 상대 나갔잖아, 이제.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토스.
Where does it hurt?
자, 이제 슬슬 걸어가 볼까, 9시?